사자성어 해가지고 사자성어 해야 될 것 같네. AB6IX 보면 일석이조 막내 이대휘입니다.
아, 좋다.
그 자리에서 바로 만드네. 야, 역시.
자, 다음 우리 동현.
부담되네요.
부담 갖지 마세요. 부담 갖지 마세요.
아, 그러면 저도 사자성어로.
오, 좋아요. 오케이.
다다익선! 많이 볼수록 멋있는 그룹 AB6IX의 동현입니다.
오, 어, 나이스. 어, 다다익선.
활용해가지고, 그렇죠?
다다익선!
지금 아는 사자성어 다 나왔죠.
사실 전웅 씨는 이렇게 본 프로그램에 처음 인사드리는 걸 텐데.
네네네.
너무 어렵겠다.
아! 어, 갑자기 갑자기 아! 누워서 떡 먹기.
어, 좋아.
누워서 떡 먹을 만큼 잘한다.
아, 그만큼 이렇게 연습이 돼 있다. 무대를 너무너무 잘한다. 어.
아, 누워서 떡 먹기가 네, 그만큼 여유롭게 무대를 보여주겠다.
여유롭게.
전웅입니다.
야.
자, 다음. 아, 사실 아직 좀 부끄러움이 많은.
사자성어로 가나요?
사자성어 가야 되나요?
아니요, 뭐 편하게 뭐
하신 대로 하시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제가 이거 처음 하는 건데 개인기를 새로 했는데 개인기로 약간 하면서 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예. 오! 자기 오케이.
어, 최초 공개?
그런데 말입니다.
어!
그의 이름은 박우진이라고 합니다.
어, 박우진이야! 박우진이래! 대박! 야, 어, 김상중 선배님이 주간에 나온 거야, 지금? 대박!
사실 저는 리스펙하는 게 뭐냐면 저 이런 인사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맞아.
일석이조라든가 인생사 세옹지마라든가 인사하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맞아.
어, 이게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세련됐다. 세련됐어.
박수!